자, 먼저 메뉴 1차 메뉴에 마우스로 hover했을 때 2차 메뉴가 나오면 돼요. 그쵸? 근데 요게 이제 기존 스타일과 다르게 메뉴 2번을 마우스 hover했을 때 2차 메뉴가 여기에 나옵니다. 아주 특이하게, 그쵸? 그러면 CSS가 조금 달라져야 될 것 같네요. 자, 스타일에서 navi UL LI, 저는 LI에게 relative를 써놨는데 지금 디자인상 요 아이는 여기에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navi에게 relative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쵸? navi에게 position relative가 들어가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치가 top에서 navi가 기준이면 여기가 기준이에요. 그쵸? 그러면 top에서 위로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마이너스 한 30픽셀 줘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Z index가 좀 빠져 있네요. 10으로 넣어놓고 다시 확인. 자, 요렇게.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요 높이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러면 sub에게 저는 height 값을 더 넣어 보도록 할게요. height 값을 한 300픽셀, 300픽셀의 백그라운드까지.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시험 문제와 똑같이 작업을 해봤어요. 그쵸? 그래서 display none, sub에게 display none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차 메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메뉴부터 달러 1차 메뉴 navi의 UL LI를 마우스 엔터 했을 때 실행하시오. 뭘 하면 되나요? 해당 this의 자식인 sub를 slide down 해주세요 라고 써주면 될 것 같네요. 그쵸? 확인. 오케이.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야 되는 거는 navi UL LI에게 마우스를 leave 했을 때 누구를 sub를 slide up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선택자 뒤에 stop을 걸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확인. 자, 이렇게 작업을 해봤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우리 팝업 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팝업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를 하나 매겨놓고 작업을 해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인덱스에 가서 팝업, 여기에 제가 클래스 pp라고 해놓을게요. pp. 그리고 스타일에 가서 스크립트에 가서 달러 pp를 클릭했을 때 실행하시오. 자, 어떻게 할 건가요? 이제 팝업을 쇼 해주세요. 그리고 링크 걸릴 거니까 return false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쵸? 자, 그리고 한번 확인.
이때 여러분들 메뉴가 올라와 있어요. Z-index를 제가 여기에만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CSS 가셔가지고 팝업에게 Z-index를 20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놓고 다시 확인. 이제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닫기 버튼도 넣도록 할게요. 달러 버튼을 클릭했을 때 실행하시오. 팝업을 hide 해라. 아니면 이 부분을 점 팝업을 버튼을 클릭했을 때라고 써도 괜찮습니다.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팝업까지 작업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슬라이드는 슬라이드에 띈 UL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자, 슬라이드 달러 이제 실행문부터 쓰면 되죠. 슬라이드에 UL이 움직여줘야 되니까 animate 바로 써볼까요? Animate 뭐를 left를 마이너스 800 픽셀만큼 0.5초. 이때 픽셀이라는 문자가 들어가니까 쌍따옴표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1000이라고 써줘야 되죠. 1000. 그래서 확인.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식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변수 하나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변수가 넣어주시고 이 변수가 1씩 증가되어야 되죠. 증감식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식 마이너스 800 곱하기 i라고 해주면 되겠죠. i. 그럼 맨 처음엔 0, 이제 맨 처음에 증감식을 만나서 1이 돼서 마이너스 800이 되는 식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i가 2초 있다가 또 실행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function에 넣어 놓는 게 좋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슬라이드라는 function 안에 저는 잠시 담아 놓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set interval 슬라이드를 3초마다 불러라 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자, 이렇게 작업이 될 거고 그러면 계속 부르다 보니까 이 증감식이 무한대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것을 막아주는 if 조건문으로 자, i가 2보다 작을 때는 올라가도 괜찮지만 그 외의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I를 0으로 다시 대입해라 라고 쓰는 겁니다. 그리고 확인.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어요. 그쵸? 한번 오류 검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류 없네요. 그 다음에 CSS도 한번 볼게요.
CSS도 오류가 없고, 그 다음 탭 탭 탭. 오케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시험 문제랑 동일하게 똑같이 작업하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이미지를 쓰든 BG를 쓰든 뭐 어쨌든 간에 얘네들이 요구하는 부분이 명확한 것들은 정확하게 따라 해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 합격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